오늘은 수많은 영화 속 또 다른 주인공 비입니다. 영화 속 비의 다양한 활용씬을 알아보고 달달한 습도가 화면을 지배하는 순간순간도 준비했습니다. 잘 알고 있듯이 헐리우드 영화는 괴물만 나왔다 하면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쥬라기공원 이후 더욱더 그 클리셰가 굳어졌는데요. 대표적으로 영화 고질라 시리즈에서는 항상 빗속 우수에 찬 고질라를 보여줍니다. 퍼시픽림에서도 늘 축축한 카이주와의 결투를 보여주는데요. 여러가지 의도가 있겠습니다만 만약 백주 대낮에 괴수가 출현했다면 아마 CG팀들 지지치고 잦은 퇴사로 골머리를 앓았겠죠. 그 상투성을 탈피하고자 국내 괴물은 대낮에, 그것도 한강공원에 등장시키는 직구를 던지죠. 역시 준호형. 비는 상황을 극대화하기 좋은 장치인데요. 그중 일반적인 싸움일지라도 인물들을 더욱더 처절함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님 주인공들의 죽음을 정말 비참하고 비루하게 보이게 만들기도 하죠. 그는 아스팔트 위 생선처럼 비참히 죽어가겠죠. 나 같으면 그냥 하와이 갔을. 주로 느와르 영화 속 주인공들은 항상 비를 맞고 그리고 처맞고. 38년 전 영화 블레이드러너 1편에서도 역시나 같은 맥락의 처절함을 보여줍니다. 도고전 영화 속에서도 치열한 전투를 더욱더 극대화시키는데 비는 원래 늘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매트릭스 레볼루션의 빗속 전투는 좀 전 말했던 처절한 싸움의 효과를 줬다기보다 가상현실 속의 SF 느낌과 그 세계관에 좀 더 부합되는 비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최근 개봉한 존윅 파라벨룸 또한 B급 갬성 킬러들의 세계관을 좀 더 구축하기에 적절했죠. 물론 존윅의 상황이나 심리를 대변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만 비오는 뉴욕의 우울한 정취를 표현하는데 탁월했다는 게 학계의 정설.
I thought we might find a bar someplace, sit and
뉴욕의 또 다른 우울함을 표현한 스릴러 명작 세븐에서도 역시나 하염없이 비가 징하게 오는데요. 영화 초중반까지 비가 이렇게나 많이 쏟아지지 않았다면 명작이 됐을까 싶습니다.
Well, I just have to get transferred.
역시나 영화 곡성도 으스스한 분위기와 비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미장센을 보여줍니다. 진짜 스태프들 개힘들어. 그리고 비는 우울한 디스토피아를 그려내기에는 안성맞춤이죠. 그와 반면에 비는 자유나 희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한 달이면 나간다.
비하면 역시 공포와 스릴러물을 빼놓을 수가 없죠. 특히 살인마가 등장하는 slasher movie에선 비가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데요. 시리즈 내내 비가 내리면서 그 영화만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늘 등장을 하고 비가 마치 또 다른 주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안 죽으려면 기우제라도 지내야지. 네, 칼의 전기톱에 아주 난리가 났죠. 비는 호러무비의 또 다른 법칙처럼 자리매김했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귀요미도 예외일 순 없죠.
You're dead.
Hi, Georgie.
원작에서의 비는
Aren't you going to say hello?
리부트에서도 그칠 생각을 안 합니다.
Hiya, Georgie. What a nice boat.
살인의 추억은 실화를 바탕으로 역시나 비올 때만 살인이 일어나며 마더에서는 아들의 누명을 추적할 때도 쓰이며
잘 봐. 시체가 거기 있으면 온 동네에서.
실패했을 때도 쓰이죠. 한국 고전에서도 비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김기현 감독의 하녀에서는 첫 장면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창문 너머 쏟아지는 비들이 영화 속 서스펜스를 가중시키고 그럴싸한 분위기를 창출해내는 중요한 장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끔 비는 개그 요소로 쓰이기도 합니다. 에로틱하게 쓰이기도 하고요. 블레이드러너 2049에서는 회사에서 찍어낸 인간 복제품과 가상 홀로그램 여자친구의 빗속 장면이 나옵니다. 육체가 있기에 그녀와 달리 비를 맞을 순 있어도 껍데기일 뿐인 자신을 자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장면이죠. 역시나 기생충에서도 비는 중요한 메타포로 등장하는데요. 빈부의 격차를 상하 구조로 만들어 놓은 영화는 집으로 돌아가는 가족의 지속적인 하강 로드무비를 보여줍니다. 물은 항상 위에서 밑으로 흐르는 만물의 이치로 영화는 가난을 재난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 기호야, 창문 닫아, 창문.
비는 인물의 격양된 감정이나 급변하는 감정을 표현하기에 매우 적합한데요. 싸우다가도 금세 격정적인 키스를 시키기도 하고
How could you do it?
Because I believed your sister indifferent.
오만과 편견에서는 본인의 오만함과 상대방의 편견을 가지고 다투기도 합니다.
I watched them most carefully. I realized his attachment was deeper than her own. Bingley knew his goddess and was persuaded she didn't feel strongly for him.
Because you suggested it.
I did it for his own good.
My sister hardly shows her true feelings to me.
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영화죠. 빛의 마에스트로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언어의 정원에서는 비가 시종일관 미친 듯이 쏟아지는데요. 학생과 선생님의 부적절한 사랑을 아무튼 격한 감정을 표현하는데 아주 적합한 작품이라 골라봤습니다. 절절하다. 이별의 감정을 표현하는데 비는 소리 없는 눈물 같은 역할을 할 때도 있습니다. 여자는 일찍 퇴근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자는 우산을 가지고 오죠. 우산을 건네지만 여자는 의심을 살 수도 있다며 이를 거부합니다.
不如翻上先啦，我等我就得到你。
그는 남편이 있는 그녀를 위해 멀리 떠나기로 마음먹죠. 여기는 레알 불륜인데 평생 한번 올까 말까 한 운명 같은 사랑으로 결혼이라는 시스템에 대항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아름다운 내로남 자식과 남편에 얽매여 있는 그녀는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는 사진 작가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이별 장면에서는 남편이 들어오고 차 안의 공간은 그녀에게는 족쇄로 밖에 서 있는 그는 자유로운 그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차 문을 박차고 나가 그와 함께 같이 흠뻑 젖지 못하는 현실에 오열합니다.
The words were inside of me.
빗속 감정을 봤으니 이제는 감성을 봐야겠죠. 시작되는 풋풋함의 감성을 표현하기에는 비처럼 탁월한 게 없죠. 영화 속 비는 두 사람이 가까이 붙을 수 있다는 장점을 여지없이 보여주는데요.
명장면이죠. 비로 인해 이렇게 우산 속의 남녀를 아름답게 표현하죠. 또 명장면이죠. 너에게 난 공중전화 박스의 한정된 공간도 예외는 아닙니다. 비는 자주 좁은 공간에 두 사람을 강제하기도 하죠. 영웅 본색에서는 이랬었는데 시작되는 연인들의 설레임을 표현하기에는 충분합니다.
나 너랑 자고 싶어.
나도.
거 없나요?
그해 여름에서도 처마 밑 공간이 주는 달달함은 이어집니다.
알 리가 없지.
아, 그거 출판사?
비바람의 결혼식이 엉망이 되었어도 훗날 아주 예뻤던 에피소드로 기억에 남겠죠.
Actually, Paris is the most beautiful in the rain.
여러 시대를 돌다 비오는 파리의 낭만을 아는 그녀가 있는 지금이 바로 황금시대라는 걸 깨닫기도 하죠.
By the way, my name is Gabrielle.
Gil. Yes.
Nice to meet you.
악당을 물리치고 난 뒤 히어로들도 빗속 달달함은 피할 수 없습니다. 장마가 시작돼야지만 만날 수 있는 가족들도 있죠.
미오.
오랜만에 정말 감성 돋죠? 비장인하면 역시 이와이 순지 감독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소녀들의 발랄한 감성을 뽑아내는데 비를 왕창 쏟아냅니다.
先輩ほら、記憶喪失じゃないから。
사실 이번 편은 이 영화를 위해 달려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새롭게 시작하는 풋풋한 대학 새내기의 설레이는 감정을 아름다운 비와 함께 영화는 표현합니다. 신호등색이 우산과 같은 빨간색으로 바뀌는 장면을 너무 좋아합니다. 정말 화면 너무 이쁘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잠시 감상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